안녕하세요. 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입니다. 봄이 무르익었습니다. 꽃상 차려놓은 봄잔치에 쫓아다니느라 다리가 아픕니다. 2022년 4월 15일 전남 강진 남미륵사 철쭉을 드디어 만나고 말았습니다. 와, 진짜 대박! 장관이더군요. 안내해준 김영동 시인님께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며 찍어준 사진을 배경으로 영상 편집합니다. 다시 한번 김영동 시인님 감사드립니다. 월영 시인의 시카페에 있는 관계의 종착지란 시를 들려드릴게요. 이 시를 음미하면서 떠오른 박완서 작가님의 1983년 소설 그해 겨울은 따뜻했네를 들려드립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책 제목이 그해 겨울은 잔혹했네거나 잔인했네가 맞겠구만, 완전 반어법으로 그해 겨울은 따뜻했네로 지으셨네 했었답니다. 이 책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그 해는 6.25 전쟁이 발발했던 1951년을 이야기하고 있죠. 일사후퇴 때 피란길에서 경황 없는 와중에 수지는 동생 오목이 수인에게 자신이 소중하게 여겼던 은표주박을 쥐어주고 은표주박에 수인의 관심이 쏠린 사이 동생 수인의 손을 피난민 사이에서 일부러 놓아버립니다. 수지는 오빠 수철의 출세로 상류층 남기욱을 만나 결혼하여 상류사회에 편입되어 잘 살게 됩니다. 수지는 자선사업을 하는 귀부인이 되죠. 수지는 어느 고아원에 자신이 버렸던 동생과 같은 이름의 소녀가 있음을 알게 되지만 그 아이가 동생으로 밝혀지면 지난날 자신의 죄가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하고 진실을 밝히지 않습니다. 또한 수지의 오빠 수철은 오목이가 동생인 것을 알았지만 오빠인 것을 밝히지 않은 채 익명으로 후원만 해주면서 자신의 안온한 가정을 위해 오목이의 삶을 외면하는 가식적인 인물입니다. 또한 수지는 오목이 가난했던 자신의 옛 애인이었던 이인재와 만나는 것을 알게 되자 질투를 느껴 둘을 갈라놓습니다. 그 후 오목은 같은 고아원 출신인 일환과 살아갑니다. 일환은 오목이 낳은 아이가 인재의 아이임을 짐작하면서 오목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오목은 고통의 세월을 보냅니다. 이후 자선사업을 하며 사는 수지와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오목이 다시 만나게 됩니다. 일헌과 이남 삼녀를 낳고 살던 중 언니인 줄 모르고 수지에게 일환을 중동으로 일하러 가게 해달라 부탁하고 일환이 중동으로 떠난 후 앓던 결핵으로 쓰러지고 죽음을 앞둔 오목은 감사의 표시로 수지에게 어린 시절 버림받으며 받은 은표주박을 건넵니다. 수지는 그녀 앞에서 무릎을 꿇고 참회하지만 오목은 이미 죽은 뒤였습니다. 1980년의 어느 날이었죠.
박완서 작가님은 그해 겨울은 따뜻했네의 창작 의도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발단은 일사후퇴에서 비롯되었지만 내가 그리고자 한 것은 전쟁의 비극이 아니라 풍요의 비극이었다. 폐허에서 떨치고 일어나 60년대의 악착 같은 생존 경쟁, 70년대의 기적적인 경제 성장을 거쳐 80년대 국민의 반수 이상이 중산층을 자처하게 된 안정과 풍요가 얼마나 냉혹한 이기심과 배타성을 가지고 있나를 보여주고자 했을 뿐이다. 나는 수지를 조금도 특별한 악인이라고 여기지 않았고 중산층 이상의 안이하고 우아한 생활이 보편적으로 함유하고 있는 악을 보여주고자 했을 뿐이다. 이 소설에서 이데올로기가 갈라놓은 것 못지않은 완강한 힘으로 잘 살게 된 우리 사이를 갈라놓고 있는 풍요의 울타리, 안일주의의 무자비한 모르는 척 등을 집요하게 드러내 보인 것은 작가의 몫이었지만 독자의 몫은 그것을 넘어서 정말 있어야 할 삶의 모습을 꿈꾸는 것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것이 나의 꿈이다 라고요. 월영 이순옥 시인의 관계의 종착지의 시의 배경은 한 사건이 얽히고 그에 관하여 여러 사람이 얽힌 관계를 다룬 시입니다. 들어보세요. 관계의 종착지, 월영 이순옥. 지루한 공방전이 끝나고 모두가 희망에 부푼 날, 혼자만 겨울이었다. 낮의 길이도 점차 짧아지는 미틈 달 어디쯤. 인정할 수 없습니다. 얼음처럼 쌍클한 한마디. 밀린 자의 말은 목적지를 잃었고 기껏 결심한 마음은 정사각형 윤리 틀을 넘어섰다. 머릿속에서 일정하게 움직이던 툭 져버린 시계의 세계. 시곗바늘이 멈추는 것과 동시에 물처럼 고였던 시간이 이내 반대로 돌기 시작한다. 이성은 도도한데 감정은 너무나 얄팍하고 팔랑거리다 무너져 내리는 탑. 후회에 단맛은 없다. 남은 건 차가운 정적과 불편한 침묵뿐.